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 빈이에요. 오늘은 여기에 있는 이 택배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요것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오, 요거는 체리끼? 요거는 몽땅콩? 요거는 인절미 그건데, 짠! 제가 구매한 아이들을 모두 꺼내봤습니다. 먼저 같이 온 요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영혼 없는 일러스트 몽당입니다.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스티커랑 작가님 명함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작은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몽땅콩이고요. 땅콩 모양의 작은 키링이에요. 진짜 조그맣다. 이렇게 포장되어 있고, 첫 번째는 몽땅콩 키링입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조그만 땅콩 모양의 눈이랑 발그레한 볼따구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컬이 들어간 퍼가 사용되어서 좀 뽀글뽀글하고 귀여워요. 그리고 또 제가 닉네임이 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땅콩 모양 키링을 갖고 싶었어요. 너무 귀엽습니다. 땅콩. 너무 귀여운데? 진짜 조그맣죠? 대롱대롱. 이렇게 땅콩이었습니다. 아, 귀여워. 그리고 다음은 제가 몽당의 작업실에서 꼭 사고 싶었던 아이인데요. 체리끼입니다. 꺼내볼게요. 오, 너무 귀여워. 짜란! 두 번째는 체리끼입니다. 체리 모양의 키링이고요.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체리 모양의 키링이고요. 여기 이렇게 꼭지도 있고 체리가 달려있고 눈 하나에 볼따구가 이렇게 있고요. <laughs> 얘는 몽땅콩이랑 다르게 부들부들한 그런 털이 사용되었습니다. 너무 귀엽다. 요거 에어팟 키링으로 쓰면 되게 귀엽더라고요. 사진 보니까. 가방이나 이런 데다가 걸어도 포인트가 되고요. 파우치 손잡이 같은 데다가 걸어놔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귀여울 것 같아. 그리고 요 아이는 <laughs> 이번에는 인절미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인형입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이 아이는 다른 아이들보다 사이즈가 조금 크고요. 털은 복실복실하고 부들부들한 아까 체리끼랑 같은 털이 사용되었고요. 눈알이랑 조그만 코, 얘는 볼터치가 없네요. 이렇게 꼬지가 있어요. 인절미.
<laughs> 귀엽지 않아요? 약간 한국적인 거 좋아해서 인절미라 그러길래 그냥 생각 안 하고 샀어요. 그리고 멜로우를 보여드릴게요. 요 멜로우는 눈사람 모양의 인형이고요. 이거는 겨울 시즌에만 판매하시는 인형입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이렇게 복실복실하고 하얀 털이 사용되었고요. 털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뭔가 소복소복 쌓인 그런 눈이 연상되는 그런 인형이고요. 머리 위에는 조그만 니트 모자를 쓰고 있고요. 요게 너무 귀엽죠? 그리고 손에는 조그만 눈사람을 데리고 있고요. 몸에는 체크무늬 옷을 입고 있어서 굉장히 크리스마스에 잘 어울리는 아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하얗고 부들부들한 털을 갖고 있고요. 꼬리도 너무 귀여워요. 정말 미색도 아니고 정말 그냥 흰색이에요. 하얀색. 진짜 딱 새하얀 그런 색이고요. 제가 또 이 아이를 개봉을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눈이 굉장히 하얗게 쌓였던 날에 이렇게 데리고 나가서 사진을 찍어왔습니다. 제 인형은 정면으로 봤을 때 살짝 갸우뚱 하고 있는 느낌이라서 더 귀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몽당의작업실 인형들이 작가님이 다 핸드메이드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수량이 제한적이에요. 매장도 운영하고 계셔서 그런지 만드실 수 있는 양이 한정되어 있어서 오프라인에서 판매하시는 인형, 온라인에서 판매하시는 인형, 그리고 저처럼 선착순으로 판매하시는 인형 이렇게 세 가지로 판매를 하세요. 작가님의 인스타그램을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이거를 선착순으로 판매하는 인형으로 구매를 했고요. 제가 그날 거의 대부분의 멜로우 인형을 시도를 했었는데 유일하게 성공을 했습니다. 20등도 해보고요. 4등도 해보고 3등도 해보고 이러다가 요 아이는 제가 딱 1등으로 데려왔습니다. 짠! 자, 이렇게 오늘은 몽당의 작업실에서 구매한 인형들을 리뷰해봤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